부산의 중심 서면 부전시장에 영자면옥 칼국수란 집이 있는데 세상에 여기도 칼국수 삼천 원, 짜장면도 삼천 원, unbelievable, 맛도 죽인다고 하네요. 검색을 해보니 상해 상해 세상에 그 가격에 카드도 된답니다. 발이 달려가고 싶었지만 사실 탱자 좀 망설여졌습니다. 요새 장사도 잘 안 되어서 파리넬리 한관계로 병원에서 이지랄 하고 놀고 있다가 제보를 하나 받았습니다. 대구 서문시장도 와주세요. 죄송합니다. 멀어서 못 갑니다. 탱자 요새 조회수가 조금씩 늘어나면 쉬어. 밀면을 무슨 가위로 자르냐 하는 이런 이상한 댓글도 달리고, 아, 이 양반아, 그럼 밀면을 가위로 자르지 가위를 밀면으로 자를까? 한 번만 더 이런 헛소리 씨부리면 그 시기를 막 가위로 막 확 뭐 뭐 하여튼 제보가 들어왔는데 왜 망설였냐 하면요, 삼 일 전 월요일 저녁에 개화류에 까볼랐나 확인해 보려고 갔는데 어? 안 올랐네 하고 그냥 나올 수는 없으니 간 김에 좀 긴가민가 했던 간짜장과 탕수육 일 인 세트를 다시 묵어봤는데 우와, 이게 진짜 맛있는 기라. 최근에 칼국수집에서 칼짜장 먹고 또 밀면집에서 짜장 먹고 하다가 진짜 제대로 된 짜장을 먹어서 그런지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러고 다음날 화요일 저녁에 김고은이 보고 싶어서 뒤늦게 파묘 보러 가는 길에 서면 가솔린 로지스에 쿠로마유 토리 츠케멘이라는 게 새로 나왔길래 묵어봤는데 우와, 이게 딱 내 스타일인기라. 그동안 탱자가 묵어봤던 가솔린 로지스의 모든 메뉴들은 맛있기는 했지만 짜거나 맵거나 느끼하거나 한 가지씩 걸리는 게 있었는데 이건 뭐 짜지도 맵지도 느끼하지도 않고 국물도 고소하고 담백하고 맛있고 면발도 꼬들꼬들하니 죽여주고 우와. 그리고 바로 수요일날 어제 쿵푸판다 포 보고 나오는 길에 내친 김에 가솔린 로지스를 벌건 대낮에 들어가서 닭 핸드 나이프 소바랑 차항이랑 묵었는데 우와, 정말 맛있어. 배 터지게 묵고 나와서 그날 저녁에 다시 한번 개화루에 들려서 삼선 볶음밥이랑 탕수육을 묵어 놓으니 인자 정말 당분간은 밀가리 음식 쳐다도 보기 싫은데 이것도 운명적으로 제보가 들어와서 갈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얼른 가쁘고 치아프자 싶어서 갔는데 마침 본점이 내부 수리 중이라 하네요. 그래서 분점을 찾아갔는데 아, 이 분점은 각도가 안 나오네. 각도가. 하여튼 뭐 마침 들어갔는데 저녁 시간이라 그런지 줄도 안 서고 자리가 널널하길래 사 인 테이블에 떡 앉아서 카드로 선결제하고 칼국수랑 짜장면이랑 동시에 시켰는데 정말 빨리 나오네요.
앉아서 주문하면 돼.
짜장면은 양도 작고 그저 그랬고 칼국수는 양도 괜찮고 먹을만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양정 서울 칼국수에서 삼천 원짜리 칼국수 묵어봤고 국도 밀면에서 삼천 원짜리 물밀면 비빔밀면 짜장면까지 묵어보고 나니 이제 더 이상 너무 싼 밀가리 음식은 안 먹고 싶었습니다. 이거 뭐 값 때문에 딱 면만 있어 놓으니 배가 먹고 배가 불러도 헛배가 부르고 근기가 없는 기라. 근기가.
뭐 말은 이래 하지만 뭐 제법만 치면 발이 달려가겠죠. 싼 것은 동영상을 찍어 올려야 제맛이지. 아니 이 아저씨는 빈자리도 많은데 왜 내 앞에 앉는 걸까요? 저리 가소마 할 수도 없고 참 난감하네요. 이것으로 쉬어 균형 잡힌 지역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고 잔반 윤리 심의 규정을 준수하는 탱자의 산 넘고 물 건너 맛집 찾아시어 묵어도 헛배만 부른 싸구려 밀거리 음식 찾아시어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